별건 저는 별 심하게 하진 않아요. 액션 할 때. 액션 심하게 하진 않는데 그 다 해요, 다. 시안도 하고 품꼬님도 하고 자민님도 하고. 자민님이 공버튼이 있을 거야. 자민님 공버튼 플레이 하세요. 그리고 품꼬님도 공버튼 하고 막 일어나면서 막 내가 누웠어. 일어나면 이렇게 하다가 아무것도 안 나오고 이러면 원래 사람 기다리잖아. 넘어졌다 일어날 때 비빈다 이렇게 비벼. 발 누르면 이제 되는 거고 잡으면 이제 가만히 있으면 잡히는 거지. 이런 뭐 심리라든지 토키돈 대시할 때 이렇게 해요. 원래 지금은 뭐 헛버튼 잘 안 하고 하는데 이렇게 잡기 할 때 뭐 헛버튼 잘 안 하고 하는데 이렇게 잡기 할 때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대시할 때 <laughs> 이런 식으로 대시 타이밍에 넣어놓은 거지. 그리고 이게 버튼을 두 개 누르면은 잡기라는 게 너무 소리가 티가 나잖아요. 그래서 두 개씩 누르는 애들이 있어요. 이게 버튼 우선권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한 개 누른 거랑 두 개 누른 거랑 소리가 다르잖아. 그래서 소리 자체가 다르게 이렇게 누를 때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 어차피 두 개잖아. 공버튼 쓰는 애들은 소년이 자주 하는 건데, 소년은 이제 좀 이런 심리를 오프라인에서 많이 쓰죠. 이게 여기 없잖아. 근데 여기가 잡기잖아. 소년 이렇게 밀고 하거든요, 여기로. 이게 잡기인데 안 나가잖아. 소년은 이렇게 하다가 잡고 왔다 갔다 하고 이런 식으로. 빅버드도 되게 심해요. 빅버드도 이런 거예요. 빅버드도 되게 이렇게 하고. 아, 그리고 이제 어깨 액션 같은 게 있죠. 막 잡으러 갈, 저는 이제 공버튼이 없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 공버튼이 없잖아. 그래서 그때그때 좀 다른데, 전 되게 이렇게 조용히 누르다가 잡을 때 이렇게 잡을 때도 있다가, 어떨 때는 잠시하고 막 이렇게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바로 세게 하고 잡고 막 옆에서 있을 때 어깨 옵션하고 잡고, 아닐 때는 이제 하고 뒤로 빠지고 이제 어깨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오프라인 심리전이 몇 개가 있어요. 이런 것도 연습을 해야 돼. 이것도 연습을 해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 이것도 연습을 안 하면 오프라인에서 살아남기 힘듭니다. 그러니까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것도 하나의 실력이 돼버리는 거죠.